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장인입니다. 오늘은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엘모 군단 습격 이벤트 관련해서 영상 짧게 촬영하게 됐고요. 일단은 실현 던전에 들어가시면은 엘모의 군단 습격 실현 던전이 새로 하나 추가됐습니다. 클릭하게 되시면은 보상은 변신 제작 코인 800개, 그리고 망자의 주머니, 성장의 물약 10%짜리가 나오는데 일단 입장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을 하게 되시면은 죽음의 계곡이라는 필드가 나오게 되고요. 던전이죠. 던전이 나오게 되고, 자, 이제 엘모 시리즈가 나옵니다. 자, 이거는 밑에 하단에 턴 언데드가 새로 생겼으니까 빠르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본캐릭이나 리셋 캐릭은 가능하시면은 두 번씩 하는 거를 추천드리긴 합니다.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스가 나오거든요. 보스는 턴 언데드가 안 걸려요. 안 걸리니까 때려 잡아 주셔야 되고요. 이게 일반 몹들이 아엔을 60 주긴 하는데 아엔이 그래도 저희가 몹을 잡는 거에 비례해서 빠르게 답니다. 빠르게 다니까 내가 혹시 본캐가 아니고 뭐 다른 캐릭터를 한 번씩만 한다고 하시면은 실현 던전 앞에 있는 실현 던전을 먼저 빠르게 돌아주시면 돼요. 자, 그럼 보상이 나오면은 망자의 주머니랑 성장의 물약 10%짜리가 나오고, 저는 이거는 리셋 캐릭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돌도록 하겠습니다. 횟수 구매는 20다이아가 들어갑니다. 20다이아를 조금 투자하셔도 괜찮겠죠. 경험치가 굉장히 좋은 이벤트입니다. 사실 이게 우리가 성장 패키지 나왔을 때 같이 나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또 그때는 또 NC에서 좋은 이벤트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빠르게 200마리 잡아줄게요. 몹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내가 가능하면은 모든 캐릭들 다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다 잡고 나서 망자의 주머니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잡았죠? 엘모가 잘 나와줍니다. 경험치가 지금 제 기준으로 막 70만씩 150만씩 오르네요. 좋습니다. 또 다 잡았고요. 자, 이것만 잡았는데 제가 경험치가 74 기준에 4.3%가 올랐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일단은 망자의 주머니를 열기 전에 여기 빛나는 성장 물약이 있어요. 빛나는 성장 물약이랑 그리고 시련의 탑 성장 물약이 남아있을 겁니다. 여기 이거 같이 드셔주면은 지금 버프가 두 개가 활성화가 돼요. 보시죠. 시련의 탑이랑 빛나는 성장의 물약이 같이 복용이 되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시고 사냥을 하시면 좋겠고요. 망자의 주머니는 마법인형 카드 광풍의 샤스키부터 해서 변신 카드 엘모 시리즈가 나옵니다. 장군, 마법사, 병사. 네, 카드는 거의 안 나온다, 그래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부터 해서 고급 다이아몬드 드래곤 성수가 나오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거의 드다만 나올 거예요. 확인. 네, 거의 드다만 나오네요. 이 드다는 사용기한이 8월 30일까지니까 좀 넉넉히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엘모 돌 때 바로 복용해 주셔도 아주 좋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엘모 기간 일주일밖에 안 되니까 형님들 최대한 활용하셔서 경험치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며칠간 생방을 못했는데 오늘은 생방 진행할 테니까 생방할 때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형님들. 감사합니다.